아, 오케이.
아무튼 제갈공명, 제갈공명이죠 거의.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제갈공명 무력 백을 찍은 제갈공명 나래님.
오.
아무튼간에 나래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무력 만렙 제갈량이죠.
맙소사구만.
아무튼 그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게 저, 네네.
그러니까 저분 말을 따라가면은 어떻게든 뭐 잘 풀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가 이해를 해. 오,
네.
뭔가 팀 내에서 정리를 하는 사람 있죠. 오더, 오더 내리는 사람. 보통 그런 사람이 있으면 보통 제가 하긴 하는데 그게 오더를 내리는 사람이 있, 있는, 있다는 거는 팀원이 잘 이렇게 모인다는 거거든요.
보통 나래님. 네,
음.
뭉쳐야지 살릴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음.
네,
맞습니다.
네.
오더, 오더의 자리도 필요한 겁니다. 이 사람 어디 갔죠?
모르겠습니다.
아, 왔어요.
아까
다음엔
A few moments later.
사람이 맨날 바뀌면서 게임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또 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그 팀마다.
음.
네.
네.
네, 그때그때 이제 그 사람들 중에서도 오더를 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그 사람들이 뭐 어, 어느 방향으로 갑시다 하면 이제 그런 걸 좀 쫓아가는 게 필요하죠.
음.
그런 건. 근데 지금 한 판 해보면 알겠, 일단 또 올 거예요. 뭔가 다르게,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저 왼쪽으로 돌게요. 저 봐주셔야 돼요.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 돌게요.
엄호할게요.
조심하세요. 아, 이거 숨어 있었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
아이고, 왼쪽 하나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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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하나. 바위 뒤 하나.
왼쪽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거기 옹덕님 쬐주세요.
네.
네. 얘네 렉 엄청 심하네. 외국인들.
웅동님 오실 수 있으신가요?
집 안으로 최대한 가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왼쪽 잡았어요.
네, 좋습니다.
네.
여기, 여기 붙어, 붙어가지고 살릴게요.
꼬마님 여기 바위 그대로 있거든요?
네.
오케이. 옹당님
저
붙어가지고 살리고.
살리고 갈게요.
네.
확킬 내야 돼요.
나이스. 어, 안.
단, 단판님, 나래님 지원해주세요.
응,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이거 사, 이거 한국인이네.
나이스.
살렸나요, 옹덕님?
Awesome.
네, 저 살았습니다.
네, 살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죠? 몇 명 다운이죠?
지금 총 세 명 다운.
어, 씨. 사람 또 왔다.
어, 또 왔네.
아, 여기 둘이구나. 오른쪽 둘이에요. 제가 기절시킨데.
오케이.
네, 살리러 가는 중, 나무 뒤로.
저 붙어볼게요.
Nice, nice.
나이스.
여기, 여기 조심. 여기 사람 있어요, 거기. 여기 사람 있어요.
어? 여기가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나래님 뒤쪽에 뭐 붙습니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아이고, 바위 뒤네.
나이스.
안 돼. 여기 바위 봐주세요. 바위, 바위.
사망했습니다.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 돼. 안 돼, 영상.
그 바위 뒤에 한 명, 한 명 바로 있고, 나래님 뒤에 오던 거 잡았나요?
어, 뭐야?
네, 네, 잡았어요, 거기.
그리고 그 바위 뒤로 한 명 더 뛰고 있었어요.
네.
여기 죽었다.
여러분, 여기 있어요, 사람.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여기 뛰어가요, 하나.
어디?
천천히.
핑이 하나 내려가요.
걔 사람이야, 걔 사람이에요. 핑크색 옷인데.
핑크 옷?
어, 저 흰색 봤는데?
네, 흰색, 저도 흰색이 있는데.
맞아요. 핑크, 흰색. 응. 맞아요, 맞아요. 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왜, 뭐가 감사해요?
어, 모르겠어요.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안 보여요, 일단.
근데 조심해야 돼. 근처에 있다는 소리.
네.
멀리 못 도망가거든요. 여기서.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아직 있다.
카우팔 쏜다.
일 평집 같은데?
어?
아니, 아니야. 더, 조금 더 멀리다.
아니, 저, 저는, 저는 맞아요. 저는 맞아요. 아이디 들어가주세요.
백육십
핑이 하나 걸어와요.
내가 살릴게요. 꼬마님, 엄호 해줘요.
네, 꼬마님 봐주셔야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붙는다, 붙는다.
엄호만 해요, 엄호. 너무 무리해서 싸우지 마요.
아, 근데 꼬마, 꼬마님한테 붙고 있어요, 지금. 싸워야 돼요.
아, 그래요?
네.
바위, 바위 쪽에 오고 있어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네, 살릴게요, 일단.
위에서 싸워야 됩니다.
꼬마님, 핑 한번 찍을 수 있어요?
저 바로 앞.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컷, 컷. 아, 아, 어, 어, 뭐야, 얘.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
와, 수류탄을.
아니, 던지고 죽었네.
와, 저 꿀벌 같은 자식.
멋있네.
나이스 합니다. 와, 꼬마님 멋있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방금 잘했어요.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진짜.
아주 이, 늘고 있어요, 실력이. 그,
일단 나래님과 옹덕님 덕분에.
나래님 거의 강의가 지라이아 선생님 강의였습니다, 거의.
이걸 또?
저 원래
뿌잉! 네.
상당합니다.
여러분,
넹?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요, 자기장도.
네.
어, 그래요? 오.
네, 여기 이렇게 지형을 파악하고 이렇게 숨어서 들어가야 돼.
네, 왼쪽에 총소리.
아니, 아니야.
나래님.
자,
왼쪽에 총소리.
싸우,
이, 이
이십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단파님 지금 좀 위험한데?
싸우지 마. 들어와, 들어와.
단파님 들어가 계신데, 예.
거기 자리 안 좋아.
아.
네네. 거기는 엄폐가 없어서 싸우기가 좀 그래요. 그 자리가. 싸우려면 여기서 싸워야 돼.
어.
나 이렇게 하고.
에미사고?
하고 있었는데.
나이스.
어, 여기 오면 안 돼.
나이스.
여기 오면 안 돼.
아, 나이스.
집에 있다, 집에.
기절이에요, 기절, 기절, 기절.
여기, 여기, 여기 조심.
네, 바위, 바위 쪽으로 해서 붙어가지고 최대한 숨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음,
뭐야, 이거.
나이스.
사람이었어, 사람이었어.
나이스.
더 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나이스. 새끼절이에요, 지금.
나이스.
마지막, 마지막.
새끼절.
나이스.
나이스.
응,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들어가야 됨. 저기 꼬마님까지, 꼬마님까지 갑시다.
네. 잠깐 피 좀 빨고.
네, 천천히
나도
피 빨고 바로
오세요.
돼요, 보이면?
뛰셔야 돼요.
어, 쏴, 쏘세요. 보면 쏘세요.
아, 나 노리고 있다. 째고 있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절 어디에요?
여기 아까 핑 찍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아니.
여기 한 마리 있었구나.
나라, 나래님 왼쪽, 나래님 기준 왼쪽.
아, 여기, 여기 바위.
바위. 한 명이에요.
안 죽네.
나이스.
커커커.
이 친구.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컷.
Good, good.
나이스.
그 계속 쏴주셔야 돼요. 탄 소모를 해주셔야 돼요.
잘한다, 잘한다. 나 돌고 있어요.
Nice, nice.
얘가 맞, 얘가 가방 맞는데 왜 안 맞는 거야?
됐다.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치킨.
치킨, 치킨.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방금 아주 잘했어요.
<laughs>
오, 오, 침착.
아, 무대 들어가.